일 점 비행기 날개의 가로 세로비가 커졌을 때 옳은 설명은 삼. 유도항력이 감소한다. 이 점 제트 항공기가 최대 항속거리로 비행하기 위한 조건은 일. 삼 점 그림은 주 로터와 테일로터를 갖는 헬리콥터에서 발생하는 요구마력을 발생 원인별로 속도에 따른 변화를 나타낸 것으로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는 주 로터 블레이드의 항력에 의한 형상마력이다. 사 점 헬리콥터에서 회전날개의 깃은 회전하면 회전면을 밑면으로 하는 원추의 모양을 만들게 되는데 이때 회전면과 원추 모서리가 이루는 각은 이 코닝각. 오 점 방향 안정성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단면이 유선형인 동체는 일반적으로 무게중심이 동체의 일 사지점 후방에 위치하면 방향 안정성이 좋다. 육 점 비행기의 옆놀이 안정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은 삼. 수직꼬리 날개. 칠 점 비행기가 하강 비행을 하는 동안 조종간을 당겨 기수를 올리려 할 때 받음각과 각속도가 특정 값을 넘게 되면 예상한 정도 이상으로 기수가 올라가게 되는 현상은 일 pitch up. 팔 점 프로펠러 깃을 통과하는 순수한 유도 속도를 옳게 표현한 것은 이 프로펠러 깃을 통과하는 공기속도 마이너스 비행속도. 구 점 글라이더가 고도 이천삼십에서 양항비 이십인 상태로 활공한다면 도달할 수 있는 수평활공거리는 몇인가? 사사만. 십 점 삼백육십의 속도로 표준 해면고도 위를 비행하고 있는 항공기 날개 상의 한 점에서 압력이 백일 때 이 점에서의 유속은 약 몇인가? 이 백칠 점 팔이. 십일 점 이륙과 착륙에 대한 비행 성능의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. 착륙거리란 지상활주거리에 착륙 진입거리를 더한 것이다. 십이 점 중량 삼천이백인 비행기가 경사각 십오로 정상 선회를 하고 있을 때 이 비행기의 원심력은 약 몇인가? 일 팔백오십칠. 십삼 점 수평등 속도 비행을 하던 비행기의 속도를 증가시켰을 때 그 상태에서 수평 비행하기 위해서는 받음각은 어떻게 하여야 하는가? 일 감소시킨다. 십사 점 오존층이 존재하는 대기층은 삼 성층권. 십오 점 꼬리날개가 주날개의 뒤에 위치하는 일반적인 항공기에서 수평 꼬리날개의 최적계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. 수평 꼬리날개의 시위 길이에 비례한다. 십육 점 비행기 날개에 작용하는 양력을 증가시키기 위한 방법이 아닌 것은 이 날개의 면적을 최소로 한다. 십칠 점 비행기가 수직 강하 시 도달할 수 있는 최대 속도를 무엇이라 하는가? 사. 종극속도. 십팔 점 제트 비행기가 이백사십 대 속도로 비행할 때 마하스는 얼마인가? 일 점 육구구. 십구 점 받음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. 항공기 진행 방향과 시위선이 이루는 각. 이십 점 헬리콥터를 전진, 후진, 옆으로 비행을 시키기 위하여 회전면을 경사시키는 데 사용되는 조종장치는 삼. 주기 피치 조종장치. 이십일 점와 같은 특성을 가진 기관의 명칭은 삼. 터보제트 기관. 이십이 점 정상 작동 중인 왕복기관에서 점화가 일어나는 시점은 일 상사점 전.
이십삼 점 장탈과 장착이 가장 편리한 가스터빈 기관 연소실 형식은 이 캔형. 이십사 점 엔탈피의 차원과 같은 것은 일 에너지. 이십오 점 다음 중 프로펠러를 항공기에 장착하는 위치에 따라 형식을 분류한 것은 삼 트랙터식, 추진식. 이십육 점 가스터빈 기관의 점화계통에 사용되는 부품이 아닌 것은 이 마그네토. 이십칠 점 아음속 항공기의 수축형 배기노즐의 역할로 옳은 것은 사 속도를 증가시키고 압력을 감소시킨다. 이십팔 점 프로펠러 비행기가 비행 중 기관이 고장나서 정지시킬 필요가 있을 때 프로펠러의 기각을 바꾸어 프로펠러의 회전을 멈추게 하는 조작을 무엇이라고 하는가? 사 페더링. 이십구 점 가스터빈 기관에 사용되고 있는 윤활계통의 구성품이 아닌 것은 이 조속기. 삼십 점 항공기용 가스터빈 기관에서 터빈기 끝단의 슈라우드 구조의 특징이 아닌 것은 일 기슬 가볍게 할 수 있다. 삼십일 점 왕복기관의 열효율이 이십오 퍼센트, 정격마력이 오십일 대 총 발열량은 약 몇인가? 사십이만 육천. 삼십이 점 다음 중 기관에서 축방향과 동시에 반경방향의 하중을 지지할 수 있는 추력 베어링 형식은 이 볼베어링. 삼십삼 점 가스터빈 기관 내의 가스의 특성 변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항공기 속도가 느릴 때 공기는 대기압보다 낮은 압력으로 압축기 입구로 들어간다. 삼십사 점 가스터빈 기관 연료계통의 고정탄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시동 시 배기가스 온도가 높을 때 연료조정장치의 고장으로 부족한 연료 흐름이 원인임을 예상할 수 있다. 삼십오 점 압력 칠, 온도 삼백일 점 칠삼의 이상기체가 압력 오, 최적점 오육삼의 상태로 변화했다면 온도는 약 몇가 되는가? 일 오십사. 삼십육 점 왕복기관에서 혼합비가 희박하고 흡입 밸브가 너무 빨리 열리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가? 이역화. 삼십칠 점 배기 밸브 제작 시 축에 중공을 만들고 금속 나트륨을 삽입하는 것은 어떤 효과를 위해서인가? 삼 밸브 헤드의 열을 신속히 밸브 축에 전달한다. 삼십팔 점 왕복기관의 연료계통에서 이코노마이저 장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 출력 증강 장치로 순항속도에서 닫혀 희박혼합비가 되도록 한다. 삼십구 점 항공기용 왕복기관 윤활계통에서 송유펌프의 역할로 옳은 것은 사 윤활 부위를 빠져나온 윤활유를 다시 오일탱크로 보내준다. 사십 점 마그네토의 배전기 블록의 전기누전 점검 시 사용하는 기기는 삼. 사십일 점 굴곡 각도가 구십일 대 setback을 계산하는 식으로 옳은 것은 일. 사십이 점 그림과 같은 브이 선도에서 지에이치선은 무엇을 나타내는 것인가? 이 최소 제한하 중배수.
사십삼 점 그림과 같은 외팔보에 집중하중이 작용할 때 벽지점에서의 굽힘 모멘트를 옳게 나타낸 것은 사 마이너스 피를 플러스 P. 사십사 점 설계 제한 하중 배수가 이 점 오인 비행기의 실속 속도가 백이십일 때 이 비행기의 설계 운용 속도는 약 몇인가? 삼백구십. 사십오 점 두께의 알루미늄 합금판을 그림과 같이 전단 가공할 때 필요한 최소한의 힘은 몇인가? 일만 팔백. 사십육 점와 같은 특징을 갖는 강은 이 에스에이 사천백삼십. 사십칠 점 스크류를 용도에 따라 분류할 때 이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삼 tri-wing 스크류. 사십팔 점 경항공기에 사용되는 일반적인 고무 완충식 착륙장치의 완충효율은 약 몇 퍼센트인가? 이 오십. 사십구 점 알루미늄 합금 주물로 된 비행기 부품이 공기 중에서 부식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어떤 처리를 하는가? 삼 양극산화 처리. 오십 점 두 개의 알루미늄 판재를 리베팅하기 위해 구멍을 뚫으려 할 때 판재가 움직이려 한다면 사용해야 하는 것은 일 클레코. 오십일 점 항공기 무게를 계산하는 데 기초가 되는 자기 무게에 포함되는 무게는 일 고정 밸러스트. 오십이 점 항공기 기관을 날개에 장착하기 위한 구조물로만 나열한 것은 이 mount, nacelle, pylon. 오십삼 점 키노리 조종계통에서 승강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 일반적으로 수평 안정판의 뒷전에 장착되어 있다. 오십사 점 케이블 조종계통의 turnbuckle 배럴 양쪽 끝에 구멍의 용도로 옳은 것은 이 안전 결선을 하기 위하여. 오십오 점 알루미늄 합금 이천이십사 티 사에서 티 사가 의미하는 것은 사 용액 열처리 후 자연 시유한 것. 오십육 점 항공기 구조에서 bulkhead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방화벽, 압력 유지, 날개 및 착륙장치 부착, 동체의 비틀림 방지, 동체의 형상유지 등의 역할을 한다. 오십칠 점 다음 중 항공기 세척 시 사용하는 알칼리 세제는 사 계면활성제. 오십팔 점 세미모노코크 구조의 항공기 동체에서 주 구조물이 아닌 것은 사 스파. 오십구 점 다음 중 리베팅 작업 과정에서 순서가 가장 늦은 과정은 삼 deburring. 육십 점 착륙장치 계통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anti 마이너스 skid 시스템은 저속에서 작동하며 브레이크 효율을 감소시킨다. 육십일 점 화재 탐지 장치 중 온도 상승을 bimetal로 탐지하는 것은 사 선월 스위치형. 육십이 점 다른 항법장치와 비교한 관성항법장치의 특징이 아닌 것은 일 지상보조시설이 필요하다. 육십삼 점 엔진 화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엔진의 화재는 주로 압축기 내에서 발생한다. 육십사 점 회전계 발전기에서 세 개의 선 중 두 개 선이 바꾸어 연결되면 지시는 어떻게 되는가? 이 반대로 지시. 육십오 점 다음 중 시동 특성이 가장 좋은 직류전동기는 이 직관전동기. 육십육 점 대형 항공기에서 객실 여압장치를 설비하는 데 직접적으로 고려하여야 할 점이 아닌 것은 일 항공기 최대 운용속도. 육십칠 점 무선 통신 장치에서 송신기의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. 가청신호를 음성신호로 변환시킨다. 육십팔 점 자동조종장치를 구성하는 장치 중 현재의 자세와 변화율을 측정하는 센서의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닌 것은 일. 서보장치. 육십구 점 그림과 같은 회로에서 이십 에이 흐르는 전류 아이 일은 몇 A인가? 일. 사. 칠십 점 유압계통에서 열팽창이 적은 작동율을 필요로 하는 일차적인 이유는 삼. 고온일 때 과대압력 방지를 위해서. 칠십일 점 일반적인 공기식 제빙계통에서 솔레노이드 밸브의 역할은 사. 타이머에 따라 분배 밸브를 작동시킨다. 사. 타이머에 따라 분배 밸브를 작동시킨다. 칠십이 점 유압계통에서 저장소의 작동율을 보급할 때 이물질을 걸러내는 장치는 삼. 손가락 거르개. 칠십삼 점 고휘도 음극선관과 combiner라고 부르는 특수한 거울을 사용하여 일차적인 비행 정보를 조종사의 시선 방향에서 바로 볼 수 있도록 만든 장치는 사. 에이치유디. 칠십사 점 항공기의 비행 중 피토 튜브로부터 얻은 정보에 의해 작동되지 않는 계기는 사. 지상속도계. 칠십오 점 다음 중 항공기에서 이론상 가장 먼저 측정하게 되는 것은 이. 아이에이에스. 칠십육 점 내부 저항이 오인 배율기를 이용한 전압계에서 오십 볼트의 전압을 오 볼트로 지시하려면 배율기 저항은 몇 이어야 하는가? 삼. 사십오. 칠십칠 점 와 같은 특징을 갖는 안테나는 일. 다이폴 안테나. 칠십팔 점 이십사 볼트 납산 축전지를 장착한 항공기가 비행 중 모선에 걸리는 전압은 몇 V인가? 삼. 이십팔. 칠십구 점 큐엔에이치 방식으로 보정한 고도계에서 비행 중 지침이 나타내는 고도는 이. 진고도. 팔십 점 자이로의 강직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. 회전자의 회전속도가 클수록 강하다.